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에스겔 제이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팔월 이십팔일자 말씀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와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탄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clears throat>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법대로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예, 먼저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오홀리바가 나오는데, 이 오홀리바는 <clears throat> 아, 본문 안에서 이십삼 장 본문 안에서 예루살렘 곧 남유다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인데 왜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남유다에 대해서 예언하는가? 그러면 바벨론의 포로로 이스라엘이 사람들이 잡혀갈 때에 에스겔은 일 차 포로로 잡혀갔고 몇십 년 동안 후에도 예루살렘이 존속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벨론에서 왕을 세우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런데 그 왕이 바벨론의 속국이 되어 있으면서도 애굽하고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 것을 볼 때에 이제 바벨론에서 다시 와서 완전히 예루살렘을 멸망시킵니다. 바로 그 기, 기간이 한 이삼십 년의 십여 년의 기간이 이제 흘러가는 것을 그 기간 사이에 에스겔이 예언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홀리바라고 하는 예루살렘, 곧 남유다에 대해서 예언할 때에 이십오 절에 보면은 네 코와 네 귀를 깎아버리고 그랬습니다. 그 우리나라 조선시대 임진왜란에도 그 사람들을 죽인 사람의 숫자를 보고하라 그러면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귀를 잘라와라, 코를 잘라와라 뭐 그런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고대 전쟁에는 이렇게 처참한 모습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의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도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을 잔에 넘치게 취하고 어, 근심할지라. 이십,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어, 삼십일 절에 네 형이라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네 형의 길. 이것은 오홀라를 말하는 것이고, 즉 사마리아를 말하는 것이고, 이것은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인데, 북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 지파 중 열 지파가 모여서 북이스라엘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내 형이다. 삼십삼 절에 내 형 사마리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다윗을 사람들이 성경에서 지극히 높여져 있는 상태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남유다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중에 남유다가 중심이고 거기에 정통성이 있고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데, 그것의 가능성도 있지만 동시에 뭐가 있느냐 그러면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편에서 보시기에는 형과 같다.
남유다에 대해서 형과 같다. 거기에 많은 지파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남북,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관계를 전체로 살펴보아야지 사람들이 그냥 남유다만을 중심으로 성경을 읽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것은 그렇게 성경을 잘 보는 방법이 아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우방을 꼬집을 것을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이 남유다가, 즉 오홀리바가 하나님을 잊었고 하나님을 등 뒤로 버렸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멸망을 했는데 일 차로 남유다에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그 후에 시간이 있었는데, 사실 그 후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남유다의 변화, 회개의 시간이 되어져야 할 텐데 남유다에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성경적 표현으로 하나님을 등 뒤로 버렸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람의 구조를 보면 정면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눈, 눈, 코, 입, 귀가 다 정면을 향해져 있고, 팔도, 손이 그 정면을 향해서 움직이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인체를 보고 사람들 얘기하면 뒤통수를 맞았다, 배신했다, 등, 등을 배신했다는 등배자를 씁니다. 예, 그리고 서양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이 자기의 옆구리, 이 옆구리조차도 잘, 겨드랑이조차도 잘 내보여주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어, 허리에다가 붙이고 손을 이렇게 내세웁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등 뒤에는 눈이 없고 또 뒤로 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방어할 그런 눈이 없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하나님을 등 뒤로 버렸다는 건 배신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등 뒤로 던져버린 남유다, 곧 이스라엘은 자기 자신의 본질을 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이제 끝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과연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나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질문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앞으로 모시는 주님을, 주님의 인도하심을 뒤따라가는 이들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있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본질이 무엇임을 깨닫고 오직 주님을 따르며 주님께 순종하고 충성함으로 살 길이 있는 것을 깨닫고 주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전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끄심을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